내가 지금 하는 일에 몰입하면서 기뻐하지 않으면서, 지금 행복하지 않으면서 언젠가 나중에 행복할 거야, 그거 아니에요. <laughs> 여러분, 내 부모, 내 남편, <laughs> 내 아이 너무 기대하지 말고요. <laughs> 너무 의지하지 마세요. 여러분이 이들을 정말 진심으로 친절하게 돌봐주고 모든 걸 다 바쳐 그렇게 많이 하면 할수록 기대하게 되잖아요. 그만큼 실망한다고요. 안녕하세요. 케리스와 다니엘의 엄마 케다맘입니다. 저는 엄마들이 정말 행복했으면 좋겠거든요. 엄마들이 행복해야 아이들이 행복해요. 지금 소아 우울증 아이들 진짜 많고요. 그리고 그런 아이들이 커서 20대, 30대 은둔형 외톨이가 그렇게 많다고. 근데 이 모든 근본적인 원인을 저는 사실 제가 전문가는 아니지만 엄마들이 안 행복해서 <laughs> 그런 것 같거든요. 엄마들이 행복할 수 있는 방법은, 제가 경험해서 찾은 방법은 엄마가 자기계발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계발은 기본적으로 근본적으로 주체성, 주도적으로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거거든요. 누가 미라클 모닝 하라고 강요해요? 누가 운동하라 그래요? 누가 책 읽으라 그래요? 아무도 안 그러잖아요. 우리 더 이상 그런 요구를 받지 않죠. 강요받지 않아요. 전혀. 그런데 그걸 그렇게 하는 이유는 내가 하고 싶어서, 내가 성장하고 싶어서, 나 행복하고 싶어서, 그리고 더 좋은 엄마 되고 싶어서, 그래서 그런 거잖아요. 그렇게 주도적으로 하는 자기계발, 그리고 자율성, 내 맘대로 하잖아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죠. 매일매일 몇 쪽부터 몇 쪽까지 읽어야 돼, 이런 거 없잖아요. 우리가 하는 자기계발, 내 마음대로 하죠. 그래서 재밌는 거예요. 그럴 때 인간은 행복을 느껴요. 공부 잘하는 아이들 있죠. 걔네가 왜 공부를 잘하냐? 주도적으로 자기가 하고 싶어서, 잘하고 싶어서. 그래서 하고, 또 방법도 자유롭게 해요. 나만의 공부 방법으로 해요. 강요하는 방법 안 하고, 수동적으로 공부하지 않아요. 주도적으로 해요. 그리고 자유롭게 하는 거죠. 이런 아이들이 공부를 잘해요. 왜? 재밌으니까. 엄마들이 정말 자기 개발을 이렇게 주도적으로 자유롭게 하잖아요. 그러면은 되게 행복해요. 기본적으로 편안해요. 너그럽고. 그래서 아이들에게도 너무 좋은 영향을 끼쳐요. 아이들도 편안해요. 엄마가 편안하니까. 엄마가 아이에게 집중해서 아이 성적 가지고 좋았다, 슬펐다, 괴로웠다, 화냈다, 짜증냈다가 즐거워했다가 막 이러지 않으니까. 왜? 엄마가 자기 개발에 집중을 하니까. 자기 삶에 집중을 하니까. 그러면서 아이에게 할 일을 하면서, 아이 케어하면서. 당연히 아이가 크고 있을 때는 아이 양육이 최우선 맞아요. 아이는 부모의 손길이 필요하니까 당연히 이걸 하면서 자기 개발을 병행을 해보세요. 행복합니다.
엄마들이 내 자신이 얼마나 중요한 존재인지를 정말 아셨으면 좋겠어요. 누구 엄마, 누구 와이프, 누구 며느리, 누구 딸 이렇게 사는 것은 한면에서 타인에게 의지하는 거예요. 제가 이걸 깨달았던 게, 제가 사실 결혼하기 전에 파파걸이었거든요. 아빠가 거의 우상이었어. 되게 말을 잘 듣는 순한 그런 아이였단 말이에요. 그러다가 결혼을 하고서 이제 남편을 예전에 아빠에게 의존하고 의지했던 것처럼 남편을 이제 막 의지하고 의존하는 거죠. 그런데 이 남편이 아버지만큼 저를 다 받아주지 않잖아요. <laughs> 그리고 제가 이제 아이를 또 둘이나 낳았어요. 그러고 나니까 더 이상 내가 남편에게 의존해서는 안 되더라고요. 여러 가지 일들로 인해서 그걸 깨달았어요. 그리고 정말 나로 살아야 되겠다, 이걸 알았죠. 제가 얼마 전에 무기력을 이겨내는 6가지 방법에 대해서 이 책에 나온 부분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사실 오늘 제가 하려고 하는 이야기는 그 다음 챕터예요. 68페이지입니다. 마음의 위기를 다스리는 혼자 생각법. 여기에서 보면 괴테가 이렇게 좋은 말을 합니다. 기쁜 마음으로 일하고 이미 해놓은 일을 바라보며 기뻐할 줄 아는 사람은 언제나 행복 안에서 살 수 있다. 여러분들 지금 현재 내가 가진 것을 감사하고 내가 지금 하는 일에 몰입하면서 기뻐하지 않으면서 지금 행복하지 않으면서 언젠가 나중에 행복할 거야, 그거 아니에요. <laughs> 사실 그런 일은 일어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내가 현재에 열중을 해서 내가 지금 가진 것에 감사하면서 행복해하는 거 있죠. 그게 진짜 필요하거든요. 근데 이걸 타인에게서 찾으려고 하면 안 돼요. 제가 지금 말하는 타인은 가족을 포함하는 거예요. 남편이나 자녀를 포함한 거예요. 이 타인을 통해서 기쁨을 찾으려고 하지 마세요. 또 이 타인을 의지하려고 하지 마세요. 당연히 사랑하고 이들을 돌봐주기도 하고 당연히 그렇게 해야죠. 그리고 한면에서 가끔 의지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들을 너무 의지하지 말자는 거죠. 여러분, 주체적으로 사세요. 자기 자신이 중요한 존재라고 생각하지 않는 사람들이 그게 티가 잘 안 난대요. 근데 이들이 어떻게 티가 나냐면 오히려 남에게 너무 친절해. 그리고 남을 엄청 챙겨요. 이런 사람들이 가만히 보면은 한마디로 약간 자존감이 낮은 거죠. 자신에게서 존재 가치를 찾지 못하니 자꾸만 타인의 일상에 관여하며 어떻게든 그 안에서 자신의 존재 가치를 찾으려고 하는 것이다. 결코 친절해서가 아니다. 오히려 나약해서 그런 선택을 하는 것이다. 어리석은 생각이다.
자기 삶과 자신이 이룬 결과를 보며 행복을 느끼지 못하니 자꾸만 타인의 삶에 눈이 갈 수밖에 없다. 타인에게 억지로 의지하려고 하는 거야, 계속. 근데 중요한 건 정말 그는, 내 남편은, 내 아이는요, 결국 그의 인생을 사는 사람이고 나는 나의 인생을 살아야 돼요. 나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또 누구에게도 의지하지 않는 상태로 혼자만의 공간에서 오랫동안 즐겁게 보낼 수 있는 자가 세상에서 가장 탄탄한 내면의 소유자라고 생각한다. 저 진짜 이 말에 너무너무 동의합니다. 자신의 가치를 제대로 모를수록, 존재의 이유를 자꾸만 잃어갈수록 더욱 자신을 꽉 붙잡고 살아야 한다. 그러니까 자신을 붙잡아야 돼요. 타인을 붙잡으려고 하지 말고요. 여러분, 정말 내 인생은 내가 책임을 지는 거예요. 남편이 날 책임져주고 내 자녀가 날 책임져주고 바라지 마세요. <laughs> 아이, 우리 남편은 안 그래요. 날 책임질 사람이에요. 너무너무 믿음직해요. 아, 우리 애들 당연히 날 그렇게 할 거예요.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laughs> 그렇게 생각하는 게 잘못됐다는 게 아니에요. 그와 동시에 여러분, 너무 의지하지 마세요. <laughs> 제가 동생이랑 엊그제 통화하면서 뭐 이런 얘기를 했어요. 사람이 참 이기적인 것 같아. 막 그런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그랬더니 제 동생이 하는 말이, 언니, 사람은 원래 이기적이야. <laughs> 그러면서 영어로 이기적이라는 게 selfish잖아요. 근데 거기에 셀프가 앞에 있잖아요. 나, 셀프. 나, 나라는 자아. 사람은 selfish, 이기적이야. 원래 그래. 기대를 하니까 실망을 하고 기대를 하니까 상처를 받는 거야. 하지마, 기대. <laughs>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내 부모, 내 남편, <laughs> 내 아이 너무 기대하지 말고요. <laughs> 너무 의지하지 마세요. 이들도 부담스러워요. <laughs> 여러분이 이들을 정말 진심으로 친절하게 돌봐주고 모든 걸 다 바쳐. 그렇게 많이 하면 할수록 기대하게 되잖아요. 그만큼 실망한다고요. 빈둥지 증후군이라고 아세요? 아이들 대학 보내고 나서 나중에 우울증이 그렇게 심각하대요. 여러분, 주체적으로 나로 살아요. 누구 엄마 좋아요. 그런데 나로 누구 엄마로 살아요. 나 없이 누구 엄마로만 살지 말자고요. 나 없이 누구 와이프로만 살지 말자고요. 나 김은정으로 누구 와이프, 이렇게 살자고요. 나 이외에는 다 타인이에요. 타인에게 너무 의지하지 말아요. 독립을 해야 돼요. 우리 성인이잖아요. 심지어 예를 들어서 연금이라든가 또는 우리 집이라든가 이런 것도 믿을 게 못 돼요. <laughs> 그거 알아요? 의지할 수 있는 건 세상에 하나도 없어요. 타인, 사람도 의지하면 안 되고요. 가족도 의지할 수 없어요. 남편도 자식도 의지할 수 없어요. 무슨 일이 생길지 누가 알아요? 의지할 게 뭐냐면 나 자신밖에 없어요. 의지할 거. 나라는 사람에게 투자하세요.
내가 나를 신뢰할 정도로, 내가 멋지다고 느낄 정도로 좀 그렇게 <laughs> 나를 자꾸 성장을 시켜요. 투자를 해요. 자기계발하세요. 재밌어요. 행복해요. 근데 중요한 건 자기계발할 때요, 결과를 빨리 내려고 하면요, 스트레스 받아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남들이랑 비교하지 마세요. 자기계발하는데 남들이랑 비교하는 거 이건 약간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냥 나의 어제와 나의 오늘 그리고 나의 내일을 기대하세요. 얼마나 신나는데요, 그러면. 그리고 이 과정을 즐겨야 돼요. 내가 작년에는 책을 한 권도 못 읽었는데 지금 연말이 다가오고 있잖아요. 올해 여러분들 책 몇 권 읽었는지 한번 세보세요. 작년보다 내가 올해 훨씬 더 발전되었다, 성장됐다. 그걸 즐기는 거예요. 그렇게 나를 성장시키는 게 얼마나 재밌는데요. 그렇게 성장을 계속 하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면 나중에 기회가 와요. 반드시 옵니다. 내가 나 자신에게 투자하고 성장을 계속 시키고 있으면요, 반드시 기회가 와요. 그리고 내가 할 수 없는 거는 깨끗이 포기하세요. 그게 진짜 속 편해요, 여러분. 내가 통제할 수 없는 거죠. 그거에 대해서 저는 화를 내거나 막 원망을 한다거나 또는 그걸 되게 하려고 막 애를 쓴다거나 그런 거 좀 안 하는 편이에요, 저는. 쿨하게 포기해요. <laughs> 내가 통제할 수 없는데 그걸 가지고 원망하고 괴로워하고 짜증내고 화내고 그래서 뭐가 남아요? 저 그리고 항상 드는 생각은 남는 게 없는 걸 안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여러분, 남이랑 비교해서 남는 게 뭐예요? 자만하거나 또는 자신감을 상실하고 우울해하거나 둘 중에 하나잖아요. 남들이랑 비교해서 내가 더 잘하면은 자만해요. 기고만장해. 그거 좋나요? 절대 좋지 않아요. 더 위험해요. 그리고 남들과 비교해서 내가 더 못한다고 느껴요. 그럼 뭐가 남아요? 우울해요. 좌절감, 낙심에 다 때려치우고 싶고 그래서 중도 포기하잖아요. 비교를 하지 마세요. 남이랑 비교하지 말고 나만 바라봐요. 나만. <laughs> 여러분, 다른 사람들은 나를 그렇게까지 신경 쓰고 막 바라봐주지 않죠. 예, 그거 서운해하지 마세요. 예, 남편이 나를 좀 막 연애할 때처럼 <laughs> 바라보고 막 사랑해주고 엄청 관심 가져주고 막 그랬으면 좋겠지만 그런 일은 이제 없잖아요. <laughs> 어찌됐든 제 말은 내가 나를 믿어주고 내가 나를 의지하고 내가 나를 사랑해주고 내가 나를 바라봐. <laughs> 그렇게 살아요, 여러분. 그렇게 살면서 아이를 케어하고 그렇게 살면서 남편 케어해주고 이러면요, 되게 너그럽게 편안하게 <laughs> 우아하게 잘할 수 있어요. 진짜 집착하지 않아. 애 성적에 막 집착하지 않고 남이랑 비교를 안 해요. 그럼 어때요?
행복해요. 지금 행복하다고요. 오늘 행복해야 내일도 행복해요, 여러분. 그리고 제가 항상 얘기하죠. 내일이 없을 수도 있어요. 아무도 몰라요. 오늘이 내 인생의 마지막 날일 수도 있다고요. 오늘 내가 가진 것에 감사하고 행복하고, 그리고 자기 자신의 존재가 얼마나 가치 있는지, 얼마나 중요한지 아셨으면 좋겠어요. 오롯이 나로 살아요. 내가 잘하는 거, 내가 하고 싶은 거, 내가 원하는 거, 내가 의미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 내가 가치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 거기에 집중을 해서 살아보세요. 굉장히 중심이 바로 서 있는, 그리고 행복한 사람으로 살 수 있을 거예요. 진짜 의지하고 사랑해야 될 사람 나예요, 나. 내가 혼자서도 잘 놀고 <laughs> 되게 만족스럽고 행복하잖아요. 그러면은 사람들이 다 날 좋아해요. 남편도 아이도 나를 좋아해. 그렇다니까요. 주체적으로 살아요, 여러분. 마지막으로 제가 코코 샤넬의 명언 하나만 말씀드리고 마칠게요. 내 삶이 마음에 들지 않기 때문에 스스로 삶을 디자인했다. 여러분, 자기 삶이 지금 만족스럽지 않으시다면요, 내 삶을 내가 스스로 디자인하세요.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행복하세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